일단 물류센터 봉지 옆에 붙어있어. 다 보인다 이놈아. 오늘은 해주 없는 날 아침 해주는 거제를 갔습니다. 지금은 5시 좀 넘었고 애들 밥을 주고 달리기를 하러 갑니다. 이제 한강을 왔고 여의도에서 7시인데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오늘은 그냥 8km만 뛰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8.2km. 이제 달리기 하고 와서 샤워를 합시다. 너무 있다. 모래부터 푸고 샤워를 합시다. 유지도 샤워할래. 넌 뭔데 오들이? 같이 고고. 밥을 녹이는 동안 옷을 갈아입고 밥 먹을 준비됐습니까? 밥 먹을 준비 완료. 오들이 만지봉지 휴지. 모두 밥을 기다리고 있다. 줄게 이놈아. 어휴 칙칙해. 일단 빠르게 빨래를 돌립시다. 빨래가 도는 동안 일을 합시다. 그러고 오늘 커피 오픈이라서 막바지 작업들과 물류 문제 없는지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일 좀 하자. 일단 어저께 물건들은 집어넣는데 컵을 한 번 더 집어넣어야 돼서 물류창고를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물류센터 와서 물류를 입고하러 왔습니다. 빠르게 물류 입고시키고 배송을 또 시켜봅시다. 물류창고 갔다 와서 벌써 4시야. 손님들이 6시에 오기로 했는데 그래서 스피드하게 집을 치워야 됩니다. 일단 잔짐 정리 스타트. 그러고 도청을 돌립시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급한 대로 빨리 정리만 하고, 청소기는 아직도 돌고 있고 먹을 것도 안 사고 개판이다. 도착 10분 전이다. 잘 즐기고 있어라. 손님 오면 도망가지 말고 봉지 옆에 붙어있어.
불쌍하게 쭈그러드는.
중개사고 났다고.
근데 이게 꼬리를 이렇게 세우는 게 아, 좋아서.
좋아서 그래요. 어.
공주야, 좋아서 그래? 그 생선이 안 돼, 안 돼, 오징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그리고 한번 20분 동안 통화로 아주 찍어 눌러주고.
그래서 여자애라는지 몰라도 제 매일 생일을 하거든요.
얘는 사람이 와도 자는구나. 얘는 잘 자고 있고, 쟤는 꼬리만 나와 있고. 다 보인다 이놈아.
하는 데까지 무조건 신경치료를 하고 그래도 아프면 이뻐.
어떻게 어떻게.
나는 평소에 이빨이 아프면 모르겠는데 이게 유독 몸이 컨디션이 안 좋거나
대표님. 허벅지 그냥 이렇게 쳐.
그거는 스트레스성 치통.
그때는
허벅지 그냥 이렇게 치면 오들이 그냥 올 거예요.
그거는 크게 대신에 대표님 스케일링 받아야 돼요.
응. 치고 그냥 코인 사면 올걸요?
스케일링 받고 저도 매달 가잖아요. 매달 가면 이가 썩을 수가 없어.
오들아, 어디가?
매주 저 양치 치석도 안 생기죠? 이가 썩을 수가 없어요.
아, 우리 검찰 없는 것 같아. 김 대표가 자리에 일어나서 <laughs> 가야 되는 거야.
김 대표님이 또 아니라 딱 한번 정리하자.
가자라고 정리하고
아, 꽐라다.
저도 진짜.
은하 내일 쉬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풍이 이렇게 크다니. 안녕. 어디 갔나? 아이고. 심장 엄청 빨리 뛴다고.
아버님 소풍이 오랜만에 보죠.
와, 이 어디를 파이프노?
너무 많이 탔는데.
와, 신났어, 신났다, 신났다.
<laughs> 고양이도 같이 지내요. 그러니까 둘이 같이 소파에도 엎드려 있고 얘가 고양이를 좀 무서워했었는데 지금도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잘 지내요.
오들아, 손님들이 다 갔어. 형제? 편합니까? 집 정리를 또 해볼까? 아, 질린다. 이제 손님들은 다 갔고 마지막 밥을 주고 잠에 들어옵시다. 졸려. 잘 자렴. 한 마리씩 모이고 있다. 먼지 아프다. 먼지 잘 자.
안녕. 윤이랑 안녕. 왜 다 엎어져 있어? 아들이 안녕, 봉지도.
먼지 봉지 휴지 요지
오들이,
먼지 봉지 휴지 요지
오들이,
먼지 봉지 휴지 요지
오들이.
먼지 봉지 휴지 요지.